먹는 게 얼마큼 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는지는 정말 경험해 본 사람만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보조식품도 한 가지 혹은 두 가지를 추가하실 때마다 다른 거와 겹치지는 않는지, 충돌되지는 않는지, 이게 얼만큼 객관적으로 입증된 제품인지 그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체크리스트처럼 따지셔가지고 좋은 제품을 골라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추가해서 먹는 보충제, 영양제 두 가지를 추가했는데 그거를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현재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는 독일 피엠주스 삼 종입니다. 많이들 보신 적이 있는가 모르겠는데 요거 세 가지거든요. 근데 요거 외에 제가 이제 올해 들어 가지고 암 수치가 많이 올라 가지고 좀 추가로 뭐 몇 가지를 먹어볼 걸 좀 찾는다, 권유를 좀 부탁드린다 했더니 이제 많은 종류를 권해 주셨잖아요. 그 중에서 제가 두 가지를 골랐는데 바로 엠에스엠하고 오메가쓰리입니다. 그럼 왜 제가 오메가쓰리하고 엠에스엠을 골랐는지, 그게 도대체 어디에 좋은지 그런 점을 오늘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경험상 인정하는 최고의 영양제나 비타민은 이 독일 피엠주스입니다. 이거는 이제 수십 가지의 영양소를 한 번에 끝낼 수 있고 그 효과도 좋아 가지고 제가 인정하는 제품인데, 이 피엠주스에는 오메가쓰리하고 엠에스엠 성분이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제가 엠에스엠하고 오메가쓰리를 고르게 된 기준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우선 피엠주스와 성분이 겹치지 않아야 된다. 두 번째는 오래 먹어도 질리지 않고 먹는데 불편함이 없어야 되고 가격이 적당해야 된다. 세 번째는 그 효과가 객관적으로 조금 어느 정도 입증이 된 제품이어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거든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권유해 주신 것들 중에 추리고 추려서 뽑은 것이 이 오메가쓰리와 엠에스엠 두 가지인데, 어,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면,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린 이 제품들은 제가 생각하는 어떤 기준에 부합하는 것들, 그리고 여러 가지 자료나 평을 듣고 제가 이제 선택한 제품일 뿐이지 이것을 추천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거를 협찬받거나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제 돈 주고 산 제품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께서 오메가쓰리나 엠에스엠을 드시겠다고 하면은 찾아보시면 여러 수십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서 자신한테 적합한 것을 찾아서 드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이 제품을 꼭 드시라는 게 아니니까 그 점을 꼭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엠에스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엠에스엠은 그 성분이 황이죠. 그래서 이 먹도록 이렇게 가공, 가공된 제품을 식이유황이라고 하는데, 이 황이라는 미네랄은 인체 구성 성분 중에 세 번째로 많다 그래요. 칼슘, 인, 황, 이 순서대로. 그래서 이 엠에스엠이라는 거는 그 디엠에스오라는 성분을 과산화수소로 처리해 가지고 거기에서 추출해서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주 원료가 되는 재료가 뭐 나무나 옥수수 기름이나 콩기름 이런 데서 뽑으면은 식물성 엠에스엠이라고 하고, 화석연료나 광물에서 뽑으면은 일반 엠에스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료를 찾다 보니까는 식물성 엠에스엠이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인터넷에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엄밀히 따지면은 나무나 기름에서 추출한 식물성 엠에스엠에서 나오는 그 디엠에스오와 광물이나 석유에서 추출한 디엠에스오는 완벽하게 동일한 합성물질이라고 해요. 그래서 식물성이냐 일반 엠에스엠이냐는 그 차이는 별 의미가 없고, 중요한 것은 그 디엠에스오에서 처리해서 얻어지는 그 결정체의 순도라고 합니다. 순도. 그래서 순도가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좋다고 하고요. 제가 엠에스엠을 이제 먹어보기로 결정한 이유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부작용이 거의 없고 그에 반해서 효과는 아주 다양하게 많다는 점을 이번에 이제 알게 됐거든요. 공부하다가. 엠에스엠의 부작용은 거의 물하고 비슷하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부작용이 거의 없다시피 하다고 하고, 반대로 그 효과는 이거를 뭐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으로 이제, 어, 생각할 만큼 효과가 많다고 그래요. 식약처에서 인정한 엠에스엠의 그 효과는 골관절염, 뭐 류마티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같은 그런 어떤 관절, 인대, 뼈 건강 그거와 관련된 효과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느냐를 좀 찾아봤더니 체내에서 염증 세포들을 제거하고 콜라겐을 생성하고 그 다음에 결합 조직을 어, 강화시키고 이런 기능들이 있어서 그런 결과가 나온다고 돼 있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염증을 제거하고 세포 재생력을 증가시키고, 어, 결합 조직을 강화하느냐 봤더니 엠에스엠이 체내로 흡수되면은 혈중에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의 농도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글루타치온이 상승하면은 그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인해서 염증이 제거되고, 그 다음에 면역세포의 그 활동이 증가하고, 또 한편으로는 활성산소가 억제돼 가지고 이제 쉽게 말하면 노화가 좀 방지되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어, 연골이 재생되고 또 콜라겐 상승작용으로 피부도 좋아지고 이런 효과가 있다고. 하여튼 듣기만 하면 다 만병통치약 같은 그런 효과만 잔뜩 있어요. 그래서 암 환자나 아니면 당뇨 환자분들, 그리고, 어, 폐렴이라든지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자가면역 질환에 시달리시는 분들은 엠에스엠이 크게 도움이 된다고 하는 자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암투병 중에 먹어도 크게 나쁠 건 없겠다, 부작용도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 먹기로 했고, 제가 고른 제품은 옵티 엠에스엠이라는 제품인데 보이시나요? 옵티 엠에스엠.
어, 제가 이제 옵티, 그 엠에스엠을 이제 검색해 보시면 여러 많은 종류가 있거든요. 그 중에 이거를 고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일단 이게 낱개 포장으로 가루로 돼 있어요. 제가 알약을 싫어하는 거는 예전에도 쭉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 피엠 주스를 좋아하는 게 이 효과도 효과지만 이 여러 가지 영양소가 다 포함되어 있고 가루 형태잖아요. 그래서 이거 물에 타서 주스로 마시는 거라서 제가 이거를 되게 만족해하고 좋아하는데, 이 엠에스엠도 이, 이게 지금 한 포에 이 그램이거든요. 보통 알약은 오백 밀리그램으로 하루에 네 알을 먹으라고 돼 있더라고요. 알약을 <laughs> 하루에 네 알씩, 이거를 뭐 한두 달 먹고 끊을 거면 모르겠는데 이거를 언제까지 먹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알약을 고집할 수는 없고, 저는 그냥 이렇게 물로 타서 먹는 거, 그래서 이걸 고른 겁니다. 그리고 이게 순도가 구십구 점 팔 퍼센트고 옵티엠에스엠이라는 그 트레이드 마크가 있더라고요. 옵티엠에스엠에서 만드는 엠에스엠이 순도나 이런 게 좋다는 평이 있어서 요거를 골랐습니다. 이거를 물에 타면은 한 이백 밀리리터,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물에 타서 그냥 흔들면은 한 일, 이십 초 안에 다 녹아서 완벽하게 생수처럼 그냥 맑아집니다. 그리고 맛도 물을 너무 적게 하면 약간 쌉싸름한 쓴맛이 나거든요. 그런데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되면은 거의 쓴맛이 안 느껴질 정도로 희석이 돼요. 엠에스엠은 부작용이 크게 없어 가지고 뭐 하루에 팔 그램, 십 그램, 그러니까 이걸로 따지면 네 다섯 포를 먹어도 된다고 하지만 뭐 그렇게까지 먹을 건 아니고 저는 하루에 한 포 이 그램으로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이걸 드실 때 특이한 뭐 주의점은 없지만 가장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그 증상은 열감이라 그래요. 몸이 약간 후끈해지는 거. 그런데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지금 먹은 상태거든요. 근데 제가 이 그램을 하루에 하나 먹었을 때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좀 더 농도를 높이면은 뭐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이 안에도 이제 설명이 돼 있었는데 뜨거운 물에 타지 말라고 돼 있거든요. 이게 아마 정제된 엠에스엠은, 그러니까 아까 원재료인 디엠에스오는 열에 강하다고 하는데 추출해서 가공된 엠에스엠은 열에 약하다 그래요. 그래서 그 뜨거운 물에 타지 말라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제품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제가 이런저런 이유로 이걸 골랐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지 이걸 협찬받거나 광고하는 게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오메가쓰리입니다. 오메가쓰리가 좋다는 거는 이제 많이 알려져 가지고 제가 굳이 설명을 구구절절 드리지 않아도 다들 많이 아시죠. 오메가쓰리는 마찬가지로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식품인데, 어, 혈중의 중성지질 수치를 낮추고 그 다음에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 그런 기능성이 있습니다. 오메가쓰리에 들어있는 그 이피에이하고 디에이치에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주로 생선에서 많이 얻어지는 그 성분인데, 그런 성분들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일부 통증을 감소시키는 효과도 있고, 어, 체내 혈액이 산성화 쪽으로 기우는 거를 또 어느 정도 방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사실 이 오메가쓰리는 제가 먹는 피엠, 독일 피엠 회사에도 그 제품이 있습니다. 액상으로. 이게 그 특허 기술인지 뭔지 있어가지고 수용성 비타민에 이것을 타도 오메가쓰리는 기름인데 물에 그냥 녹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기술이 있고 해서 먹기는 편한데 약간 가격대가 있어가지고 제가 좀 고민하다가 어, 이번에는 그냥 이건 알약을 골랐습니다. 그래서 <laughs> 나머지 영양소는 제가 다 주스 형태로 물에 타서 마시는 건데 딱 이게 하나가 이제 알약, 알약을 먹게 생겼어요. 제가 고른 제품은 프로메가라는 제품인데 종근당에서 나온 거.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 일단은 알약이 조금 작습니다. 육백 밀리그램 짜리라서 용량도 좀 작은 편이고 알약이 작은데, 어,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낱개 포장이 돼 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까먹게 돼 있거든요. 그냥 한 통에 다 들어있는 형태의 통은 열었다 닫았다 할 때마다 이제 산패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런 우려가 좀 적고, 그 다음에 알약이 좀 크기가 작아서 목 넘김이, 제가 알약을 먹기 싫어하니까는 넘기기 쉬운 그런 점이 있고, 또 여기에 보면은 비타민 E가 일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E는 사실 피엠 주스에 어느 정도 양이 들어있긴 하지만 추가해서 먹는 건 나쁘지 않겠다 해가지고 어, 요 제품을 골랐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광고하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오메가쓰리를 고르실 때는 여러분들의 여건에 맞는 제품을 골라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저는 이걸 골랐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알약을 사정상 뭐 전혀 못 드신다, 식도에 어떤 문제가 있거나 이래서 못 드실 수 있잖아요. 제 구독자분들 중에도 그런 분이 한 분 계시던데, 그런 분들은 이 피엠주스에서 나온 그 물약으로 된 오메가쓰리나 아니면 다른 데도 그런 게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 거를 찾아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암이건 당뇨건 어떤 만성질환이건 간에 단기간이 아니고 수년간 투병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먹는 게 얼만큼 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는지는 정말 경험해 본 사람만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보조식품도 한 가지 혹은 두 가지를 추가하실 때마다 다른 거와 겹치지는 않는지, 충돌되지는 않는지, 이게 얼만큼 객관적으로 입증된 제품인지 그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체크리스트처럼 따지셔 가지고 좋은 제품을 골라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